이거 뭐야? 이 차 아니네. 안녕하세요. 아무도 안 계세요.
0809 숙병을 한번 먹어볼까요? 아유, 이거 좀. 뿅. 다 먹었습니다. 누가 왔을까요? 16분이나 오셨어? 아이고야, 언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대? 아, 안녕하세요. 부천지우 두건율입니다. 오늘은 2월달 이제 설도 앞두고 있고 그래서 한가해요. 1월달은 아무래도 저희가 지유명차 가격 조정하는 시기라 뭐 정신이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저도 여유가 없었어요. 계속 바빴고요. 감사한 일입니다. 고맙습니다. 또 그렇게 됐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원래 평소 모습, 평상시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나 싶고요. 이번에 이제 가격 조정된 보이차들이 여러 개 있는데 확실히 가격 조정이 된 차들이 맛있어져요. 좋습니다. 미리 이제 준비하셨던 분들은 행복하게 차 즐기시면 될 듯 하고요. 지금은 이제 0809 숙병 한번 맛을 보고 있습니다.
참 좋은 차인데 나이가 살짝 아직은 저희가 좋아하기에는 조금 어린 나이대라는 느낌이 조금 있어서 많이 권하지 않고 있긴 하지만 이미 뭐 많은 분들이 맛있게 드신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번 그동안 안 드셨던 분이 계시다면 드셔보십시오. 어쨌든 잘 만든 차인 건 확실하고요. 그 맛이 이제 그건 이제 개인 호불호니까 기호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모든 차들이 다 이건 맛있어집니다. 요 차오는 한화라고, 아, 진권이죠, 진권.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중국식 장작가마에서 구운 차오죠. 각을 아주 부각을 했는데 이게 참 매력적이어가지고 약간 그 골동품 같은 느낌이 있는 그런 차오라서 아주 좋아하는 차오입니다. 31분이나 오셨어? 왜 이렇게 많이 오셨지? 어이구, 말을 잘해야겠네. <laughs> 실수하면 안 되겠네. <laughs> 갑자기 부담이 확 되는데요? 이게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중국에서 갑자기 이제 작가 차오는 좀 덜하지만 생활 차오들이 이렇게 이 출수구가 약간 어벙찌게 좀 너무 과도하게 크게 이제 나오는 경우가 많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물이 이렇게 그 무슨 펜싱칼처럼 예쁘게 쫙 뿜어져 나오는 게 아니라 막 콸콸콸 쏟아지는, 뭐 그렇게 나오니까 그냥 쓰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더 이렇게 타이트하게 좀 펜싱칼처럼 쫙 뿜어져 나오게 좀 설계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뭐 제 맘대로 할 수는 있는 건 아니니까 좀 아쉽죠. 자, 탕색입니다. 이제 영롱하죠? 조금 차를 조금 적게 넣었나 봐요. 향 좋습니다.
이제 약간은 과일향 비슷하게 예전에 화약향 많이 나서 좀 무량산 지역 차들이 그랬다는 느낌을 좀 개인적으로 갖고 있었는데 과일향이 좀씩 배어져 나오기 시작하네요. 그렇죠? 맛있습니다. 저희 지유명차에서 설계 주문한 차들이 이제 맛도 맛이지만 참 그 기운작용이 좀 정말 좀 남다른 것 같아요. 어제도 저 평소에 명상 많이 하시는 분이 오셨는데 뭐 선물 받은 아주 비싼 차들 그런 것도 먹어봤지만 지유명차 차들하고는 좀 기운에서 좀 차이가 나더라 그런 말씀을 하셔서 한편 뿌듯하고 한편 감사하고 그랬었습니다. 그 기운을 느낀다는 게 뭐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닐 수 있긴 한데 어쨌든 뭐 기운이 좋다고 그러면 좋은 거겠죠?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고 그 전에 오신 분이 또 이제 보이차 효능이 뭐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시다가 보니 제가 아 이게 참 건강이라는 측면에서 이런저런 도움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차가 갖고 있는 복원력이 아닐까, 그게서 시작되는 거 아닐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당신이 녹차, 홍차도 좀 많이 드시는 분이셨는데 그 차들 먹어도 그런 복원력이 있을 것이냐 이렇게 여쭤보는데, 제가 솔직히 말하면 녹차, 홍차를 많이 먹지 않는 사람이었고 먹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고 아주 좋은 녹차 뭐 그렇게 먹을 기회도 없었기 때문에 뭐라고 섣부르게 이제 단언 내리기는 좀 어렵겠고요. 어쨌든 간에 이제 이런 거죠. 그 사람의 몸이 이제 복원되는 걸 보면 예를 들어서 그 살은 어떻게 찢어져도 다시 붙고 다시 나고 계속 복원이 되죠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좀 징그러운 말씀이긴, 아니 좀 너무 좀 무섭긴 하지만 뭐 눈이 빠졌다. 그럼 눈이 복원되지는 않죠. 눈동자가. 그런 것들의 차이가 뭐냐? 이제 예전에 이제 말씀 듣기로는 그러니까 먼저 만들어진 것들이 더 복원이 잘 된다. 살이 눈보다는 먼저 만들어졌다는 거죠. 이게 뭐 인류 진화 과정 속에서 이게 진화론을 믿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진화론을 했다고 보고 얘기를 하면 아주 먼 과거의 얘기인 거죠. 뭐 몇억 년 전 얘기인 거죠. 눈이 생겼으니 얘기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층차가 있더라 그런 얘기죠. 근데 이제 녹차와 홍차와 보이차가 이렇게 관여하는 걸 보면 아랫배 좀 원초적인 그런 기관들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차가 녹차나 홍차에 비해서는 보이차가 좀 더 많은 그 포션이 있는 것 같아요. 치우쳐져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런 것인가? 복원력의 문제에 있어서는 다른 녹차나 홍차보다는 보이차가 좀 더 압도적인가? 그러니까 좀 더 우월하다? 말이 좀 이상하네. 우월하다 그렇게 하고 좀 더 비교 우위에 있나? 뭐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유명차에서 보이차를 좀 많이 취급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보이차 보다는 녹차, 홍차를 했겠죠. 근데 녹차, 홍차를 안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상대적으로 생산량이라든가 그런 이제 소비자가 그런 것들이 감당할 만한 좀 더 편한 게 보이차여서 복원력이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뭐 별 차이가 안 나는데 그런 것일 수도 있긴 한데, 뭐 녹차는 좀 그렇긴 하죠. 홍차는 뭐 비교적 저렴하게 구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해 보면 그런 것들보다는 뭐 얼마나 양이 생산되느냐, 그다음에 가격이 얼마나 좀 접근 가능성이 높으냐, 그런 것보다는 본원적인 그 차이, 기능, 효능 뭐 그런 데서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. 사실인지 아닌지 모릅니다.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다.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어쨌든 보이차는 내림의 기운이고 그 저기 작용점을 저희가 비장이라고, 물론 모든 장기 다 영향을 미치는데 사람 몸이라는 게 어디 한 군데만 똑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요. 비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시거든요. 비장이라는 게 사실 우리는 뭐 위장이다, 같은 거다라고 얘기했는데, 비장은 사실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랫배 하단전을 감싸고 있는 뭐 장기라든가 그런 것들을 감싸고 있는 어떤 주머니 같은 기관. 그래서 뭐 심장, 간장 뭐 그런 것들이 어항 속의 물고기라면, 수초라면 어항 그 자체, 그걸 비장이라고 이제 한다고 얘기를 얼핏 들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랫배 전체를 감싸고 있는, 그게 먼저 생겨야 그 안에 이제 뭐 대장도 생기고 소장도 생기고 뭐 그럴 거 아닙니까? 그런 이제 작용을 하는, 그런데 작용을 하는 기관, 차라고 이제 보통 보이차를 얘기하니까 그런 것들이 좀 어떤 복원력에 있어서 보이차가 좀 더 강점을 갖는 이유가 아닐까. 원초적인 그런 기관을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니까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요는 뭐다? 보이차를 열심히 드시다. <laughs> 그러면 좀 뭐랄까 훼손됐던 기관들도 복원이 되고, 복원이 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런 정도로 진화되어 있는 기관이라면 그런 것들이 복원이 되면서 좀 더 건강하고 유익하게 살 수 있는 바탕이 되지 않겠느냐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
차탕은 좀 너무 연해갖고 달아요. 그러면서도 그 무량산 특유의 화한향이 좀 연해졌어요. 그런데 그게 처음 따뜻할 때는 과일향으로 느껴지다가 지금은 좀 과일향 많이 옅어졌고 아무래도 향이 날아갔겠죠. 그리고 이제 무량산 특유의 제가 화약향이라고 얘기하는 그 향들이 조금 남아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외부 차호 자체가 외부에 약간의 유광, 광 나는 처리를 좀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죠. 아직 양호가 많이 된 것도 아닌데. 그러면 결국은 숨구멍이 좀 막혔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숨을 좀 덜 쉬는 차호들은 좀 거친 차를 좀 부드럽게 내는 특성이 생깁니다. 톡톡 터지는 알갱이 맛이 좀 줄어들면서 목이 좀 쎄한 느낌이 좀 덜하거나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차가 좀 순하고 편하게 그런 느낌입니다. 다들 어제 축구는 보셨나요? 저는 어제 왜 그런지 모르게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잠이 안 와서 뒤뚱뒤뚱 하다가 저녁 되니까 너무 졸려갖고 얼른 잠 1시간만 자고 일어나서 봐야지 그랬지만 일어나 보니 또다시 새벽 3시여서 축구를 못 보고 얼른 핸드폰 켜서 결과만 봤더니 2대 0으로 졌다고 <laughs> 나와서 그냥 자버렸는데. 단체에서 감독의 역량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정말 좀 실망입니다. 예전엔 어디지? 미국 월드컵이었나? 그렇죠? 미국 월드컵 가지고 우리나라한테 초반에 3골 넣어갖고서는 우리가 독일한테 3대3으로 비겼나 3대2로 졌나 그랬잖아요. 후반전에 가서는 막 우리나라 애들이 막 밀어붙여갖고서는 아유, 서정원 선수가 막판에 나가고서 막 그냥 이리 침투하고 저리 침투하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, 클린스만이 초반에 그걸 3골을 미리 넣어가지고 우리가 독일을 잡을 수 있었는데 놓치고 16강을 못 갔죠.
참 진짜 옛날 얘기네요. 80년대 얘기 같은데 90년대 초반인가? 90년대 이야기인가? 어쨌든 거의 30년 전 얘기입니다. 보면 벤투도 옛날 우리 2002 월드컵 때 우리나라 저기 한일 월드컵 때 포르투갈 선수로 있어서 우리나라 와가지고서는 출전했던 선수고, 그분이 감독이 되셨고, 클린스만도 그랬고, 그럼 다음 경기 감독은 또 해외 감독이면 또 월드컵 때 우리하고 싸웠던 나라 마라도나는 돌아가셨으니까 안 되겠구나. <laughs> 그런 분이 오시려나? 그래서 차가 좀 이렇게 부드럽게 나왔다 많이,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. 저도 이거 라이브 간만에 하니까 무슨 말씀을 쉽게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그런 설이 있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. 지유명차 부천점은 설 당일하고 다음 날만 쉽니다. 그리고 이제 전화 주시면 저희 번호가 0507-1367-165인데 이게 그 네이버에서 준 무슨 모든가 뭐 그런 번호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전화 주시면 제 핸드폰으로 연결되거든요. 그러니까 어디든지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 전화 주시면 바로 하고, 좀 뭐 이른 시간이나 늦은 시간에 좀 차를 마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미리 전화 주시면 다 맞춰서 오픈이라든가 클로징을 조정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주시고요. 설 연휴 당일날 나 뭐 그 다음 날은 오전은 좀 힘들 것 같고, 오후에는 뭐 또 말씀 계시면 잠깐 나왔다 들어가면 되니까 그렇게 하세요. 저기 괜히 이것저것 음식 복잡하게 드시고 배탈 나셔서 고생하지 마시고 와서 차 드시면 좋습니다. 이게 좀 더 화려할 수 있는데 이 배경 소음처럼 뒤에 깔려있는 이 향을 좀만 더 순화시켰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 방법을 제가 제 입맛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. 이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거든요.
아, 그리고 잠깐만 이거 좀 마이크만 빼고. 짜자잔 짠. 잔을 소개해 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. 그 저기 황담류에서 장작가마 잔이 나왔는데, 요 잔은 아주 비색, 비추색인데 이게 뭐 약간 크리미 스타일로 약간 이렇게 꽃도 펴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이제 우리가 귀알잔인데 좀 사이즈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죠? 이게 좀 큽니다. 가격 같습니다. 30,000원. 뭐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런 잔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라부잔. 이건 약간 그 무궁화잔을 이라부 형태로 만든 건데 약간 곰보 스타일이어 가지고 뭐 이렇게 너무 토속적인 다른 느낌은 있어요. 하지만 굉장히 뭐 이렇게 질감이라든가 이게 무게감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갈색 잔의 어떤 특징과 어울려서 굉장히 매력적이다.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, 이것도 크게 비교하시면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있고, 그다음 뭐 이제 전형적인 귀알잔이죠. 이 저 귀알은 이 차의 그 저 유약을 이렇게 싹 흐르는 그런 나무 채죠. 그런 그 도구인데 그걸 이렇게 싹 한번 흘렀다 그런 잔 의미입니다. 뭐 황담류야 잔이야 잘 만드니까 유약도 좋고, 그래서 다 이 잔들이 세 개가 다 30,000원이거든요. 그래서 좀 이런 잔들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오셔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조금 근데 요거는 좀 색깔이 진하죠. 그 색깔이 좀 약간 간장색 비슷한 느낌인데 뭐 괜찮습니다. 크기가 좀 적어 갖고 또 이제 탕색이 좀 이렇게 보이는 게 좀 아쉬울 수는 있는데 좀 깊은 어떤 사색의 어떤 느낌을 낼 수 있는 유약이어서 괜찮지 않나. 요건 좀 적어요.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좀 적죠. 다 같이 30,000원씩입니다.
아이고, 어디가 일로 오고 이렇게 빠지면 되겠구나. 하여튼 요런 잔들이 들어왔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오셔서 고르시면 올 이제 뭐지? 설 때 좀 토속적인 잔으로 차생활 즐기시기에, 저희가 이제 잔들이 많긴 한데 이런저런 잔들이 되게 이제 중국에서 만든 약간 현대적인 느낌의 그런 우리나라의 어떤 구수한 느낌은 좀 질박한 느낌은 좀 아쉬운 그런 잔들이 많았었거든요. 네, 이번에 좀 서랍도 구할 수 있게 돼서 다 했으면 다 3만 원씩이에요. 그건 잔 관심 있으시면 한번 하시길 추천드리고요. 일단 저는 세 번째 탕에 마시면서 준비하면서 물 부어놓고 이렇게 하면서 좀 라이브 방송을 오늘 지난 2월 7일 라이브 방송은 좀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. 설이 앞두고인데 이렇게 날이 그냥 맑고 화창하기보다는 약간 깨질깨질 해가지고 좀 요즘 우리나라 상황 같아가지고 좀 <laughs> 날씨가 마음에 안 드네요. 좀 맑고 화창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내일 하루만 또 근무하시면 금요일부터 연휴입니다. 이번 연휴는 이제 설 명절이라 보니까 여리저리 움직이시는 것 때문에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쉬지 않습니까? 얼마나 좋습니까? 자, 오늘 하루만 잘 견디시면 내일 D-1 연휴가 생깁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군요, 이게 아, 일단.